국유재산 938조 원. 우리나라 국민 한 사람당 1,800만 원 상당의 국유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유재산은 토지, 건물, 교량, 댐, 수목, 선박, 항공기, 기관차, 유가증권, 무체재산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유재산에 대한 정보는 여러 국가기관에서 각기 다른 시스템으로 관리되었기 때문에 원하는 정보를 쉽게 찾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기획재정부의 e나라재산은 여러 기관에 분산된 국유재산 자료를 통합하여 보여주므로 재산관리자는 물론 일반 국민들도 PC, 휴대전화를 통해 원하는 정보를 손쉽게 조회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유재산 통합관리 시스템, e나라재산의 주요 기능은 크게 6가지입니다. 첫째, 통합 DB입니다. 국토교통부, 산림청, 캠코 등 8개 기관에서 관리하던 국유재산 데이터와 토지대장, 등기부 등 7개 일반 부동산 데이터를 연계한 통합 DB를 구축하였습니다. 둘째, 업무관리 시스템입니다. 수작업으로 하던 국유재산 업무를 표준화하여 업무를 신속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셋째, 지리정보 시스템의 활용입니다. 토지 대장, 지적도, 항공사진 등 공간 정보를 하나의 화면에 접목시켜 재산관리자가 한눈에 국유 부동산 형상을 입체적이고 현장감 있게 파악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넷째, 다양한 통계 분석입니다. 여러 기관의 국유재산 데이터를 하나의 시스템에 통합함으로써 국유재산에 대한 다양한 통계 분석이 가능해졌습니다. 다섯째, 모바일 현장 지원 시스템입니다. 재산관리자가 태블릿 PC를 통해 현장에서 국유재산 정보를 조회할 수 있고 조사 결과와 현장 사진을 실시간으로 e나라재산에 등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섯째, 국유재산 포털입니다. 국유재산 상세 정보와 통계를 포털 사이트에 공개하여 국유재산 거래를 촉진하고 국유지 무단 점유 제보, 창의적인 국유재산 활용 아이디어 공모 등 국민과의 양방향 소통이 가능해졌습니다. 국유재산 포털의 이용 사례입니다.
국유지 매입 또는 임차에 관심 있는 사람은 PC 또는 휴대전화를 통해 e나라재산에 접속하여 관심 지역을 클릭하면 국유부동산 리스트와 지적 형상을 볼 수 있습니다. 관심 국유부동산을 클릭하면 상세 정보가 보이고 관심 재산으로 등록하여 문의사항을 기재하면 즉시 재산관리자에게 전송되어 신속한 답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e나라재산을 통해 국유재산 관리를 효율화하면 국유재산 업무가 신속 정확하게 처리되어 행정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를 통한 국유재산 정보 공개로 국민의 알 권리가 보장되고 국유부동산의 매입, 임차, 개발 등이 활성화되어 국유재산의 활용도가 높아질 것입니다. e나라재산을 통해 국유재산 정보를 국민과 함께 공유하여 우리 모두의 소중한 국유재산을 알뜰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